오늘 요한계시록에서는요, 사자에게 편지를 보내고 있죠. 일곱 별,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 촛대 사이를 거느리시는 이가 이르시되, 일곱 별은 일곱 교회를 섬기는 사자들, 그리고 일곱 금 촛대는 일곱 교회를 얘기하고 있죠. 왜 금 촛대입니까? 이 금 촛대라고 여기서 해석을 해왔지만 이 촛대의 그 의미는요, 밝히는 것입니다. 그 시대 일곱 교회가 있는 현장은요, 우상, 저주, 재앙에 가득한 지금 그 현장에서 어렵게 신앙을 지켜가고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교회로 세워져 있는 가운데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말씀을 서신으로 적어 있습니다. 그러면 그 중에 오늘 에베소 교회에게 전달하는 말씀은, 에베소 교회는 전통과 전통에만 옛것에 고수하는 교회입니다. 옛것에는 고수하고 정말로 칭찬받는 교회죠. 선행과 인내, 악에 대한 배척, 교회 질서 확립, 주를 위한 성실, 모든 것이 모범적인 교회로 칭찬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첫사랑을 잃어버렸다고 하죠. 첫사랑이 무엇입니까? 구원이죠. 구원의 감사가 빠진 선행, 인내, 무엇을 위하여 지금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지 책망하고 있다는 것을 보고 있습니다. 그런 모습을 볼 때 구원의 첫사랑, 우리가 우리에게 오늘 우리가 회복해야 될 사랑이 아닌가 싶습니다. 진정한 구원에 대한 감사, 우리가 처음 구원 받았을 때요, 너무 기뻐서요, 우리가 그 말씀 들으러 전국을 돌아다니고 한없이 그 기뻐할 때 그런 우리가 있었습니다. 오늘 그런 첫사랑을 회복하는 우리가 되시길 축복합니다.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그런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과실을 주리라 약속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전통 고수는 열심이나 사랑을 상실한 교회, 그런 교회가 되지 않고 오늘 우리가 진정한 하나님의 첫사랑을 증거하고 매일같이 사랑을 느낀 후 체험하는 우리, 그리고 전달하는 우리 갈보리 가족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또 버가모 교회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상을 숭배하는 교회죠. 고난과 순교의 위기에서 믿음을 굳게 지킨 버가모 교회, 그리고 서머나 교회. 서머나 교회는 가난하지만 부유하다고 얘기했습니다. 바로 영적인 부를 누렸던 것입니다. 우리 교회에 지금 모든 교회가 있는 일들을 지금 얘기하고 있죠. 교회는 가난한 것처럼 보이고요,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그런 교회에 지금 너희가 누려야 될 것은 영적인 부요를 누려라. 영적인 사실을 증거하고 영적인 사실을 체험해라 라고 얘기하십니다. 모든 환난에서 그런 환난이 너희를 넘어뜨리지, 절대로 우리를 넘어뜨릴 수 없다. 그러니 경계하고 항상 인내하고 진정한 생명의 충성을 다하는 교회로 세워져라. 그래서 진정한 영적인 사실, 생명 면류관을 우리에게 주시겠다는 그 약속을 붙잡고 오늘도 물질에 붙잡혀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사랑과 하나님 주신 은혜로 헌신과 충성을 다하는 교회가 바로 서머나 교회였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아까 말씀드렸던 우상 숭배한 버가모 교회는 고난과 순교의 위기에서 믿음을 굳게 지켰으나 이단에 빠졌다는 겁니다. 발람과 니골라당의 교훈을 쫓아 우상 섬김을, 이들은 우상 섬기는 자들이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항상 경계해야 될 것은요, 교회 내에서 진정한 그리스도 아닌 것을 증거하는 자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교회 내에서 우리는 항상 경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무엇을 경계해야 되냐? 진정한 그리스도가 아닌 것을 전달하는 것, 그리스도가 아닌 것을 말하는 것, 그리스도 아닌 것을 누리는 것이 우상이에요. 우리는 항상 경계해야 돼요. 우리가 우리의 헌신이, 우리의 믿음이 어디서부터 나오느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나와야 되는데 우리가 그런 믿음이 시작이 아닌 다른 것으로 시작한다. 우리는요, 오늘 여기서 나옵니다. 심판이 이르기 전에 회개하라 라고 얘기하셨죠. 우리는 잘못된 각인, 잘못된 뿌리, 잘못된 체질 때문에요, 다른 것을 바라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빨리빨리 우리는 그때그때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내가 그런 가운데 있음을 알고 그리스도 바라보는 우리가 되시길 축복합니다. 혹시나 우리가 염려의 24시, 염려 우상입니다. 우리가 걱정, 내 건강 때문에 염려 24시, 그것도 우상이에요.
이런 모든 것을 왜 허락하셨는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셨죠. 나의 진정한 하나님의 기회라는 것, 그리고 나의 각인뿌리 체질을 바꾸는 시간표이고요. 진정한 가치를 아는 나의 가치, 교회의 가치, 가문의 가치, 진정한 가치를 깨닫고 버릴 것을 버릴 수 있는 그런 시간표가 나에게 오는 환난과 문제라는 것입니다. 이런 문제가 왔을 때요, 우리는 빨리 회개하고, 회개가 무엇입니까? 그리스도 바라보고 그리스도 한 분으로 충분하고 그리스도만 누릴 수 있는 우리가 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 이 조항에서 말씀 마지막으로 두아디아 교회를 얘기했습니다. 악한 여선지자의 교회죠. 사랑, 신령한 봉사, 믿음, 회개 다 잘합니다. 그런데 거짓 선지자 이세벨을 쫓아 우상 숭배, 행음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처참한 결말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진정한 우리가 이단에 항상 우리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리스도 외에는 우리가 입에 담지 않는, 그리스도만 증거하는, 그리스도의 하신 일들, 그들에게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신 첫사랑을 매일같이 고백하고 매일같이 증거하는 우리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항상 우리는요, 이런 이단과 이런 우상과 영적인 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의 싸움이 아니라는 사실. 우리가 돈이 없어서, 우리가 몸이 아파서, 우리가 걱정이, 문제가, 사건이 있어서 우리가 하나님을 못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내 영적 상태가 하나님을 바라볼 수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런 문제를 이길 수 없고 그 문제에 빠져서 내가 더욱더 악하고 더욱더 힘들고 포기하고 좌절할 수밖에 없는 상태가 되어진다는 것이에요. 오늘 어떠한 문제 상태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아무리 영적인 문제가 있어도 그런 영적인 문제는 그리스도 안에서는요, 하나님의 절대 목표를 이루어가는 발판이 되어진다는 것. 나의 가정, 가문은요, 이 모든 것은요, 절대 주권 속에 있음을 아시고요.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것은 우리 나와 우리 가문과 렘넌트와 후대들에게 백년의 응답, 천년의 응답을 주시기 위한 시작. 아브라함처럼 우리를 부르셨지만, 우리를 복음 안에 부르셨지만 불신앙했던 아브라함의 모습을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아브라함으로 바꾸신 것처럼요, 우리를요 믿음의 사람으로 바꾸시겠다는 하나님의 절대 목표가 있다는 것입니다. 절대 계획이란 거예요. 절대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하는 행위, 절대 말투, 행위, 나 속지만 않은데 우리는 그럴 때마다 그리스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만 바라보시면 돼요. 우리 생각하는 생각으로 짓는 죄, 말로 짓는 죄, 눈으로 짓는 죄, 수도 없이 죄를 짓고 순간순간 불신앙하고 순간순간 염려 걱정하는 우리 알고 계십니다. 그럴 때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이놈 하는 것이 아니죠. 그럴 때마다 그리스도만 바라봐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 충만함으로 승리해라 라고 얘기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언약을 주십니다. 매일같이 오늘도 말씀을 주십니다. 이런 행음하고 이런 어려운 가운데 있는 교회를 살려라. 우리에게 주시는 미션입니다. 이런 교회, 지금 무너져 있는 교회, 무너져서 렘넌트가 죽고 모든 성도들이 다 같이 어려워진 상태. 왜 어려워졌냐? 교회가 무너지고 교회가 흔들리면 결국 흔들릴 수밖에 없는 것은 성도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자들을, 이런 환경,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내가 오늘 하나님 앞에, 우리가 오늘 하나님 앞에 교회를 섬기는 은혜를 나에게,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런 교회, 그런 한 사람 때문에 하나님은요, 그 교회에 대한 하나님의 절대 목표를 이루어 가실 줄 믿습니다. 그런 중직자의 사명, 한 사람입니다. 그렇다고 또 한 분만 하시지 마시고요. 그 한 언약을, 그 한 미션을 잡는 우리가 되시길 축복합니다. 그래서 기도하시며 언약 잡으세요. 언약 잡고요. 내가 지금 이 지역에 대한 하나님의 절대 목표, 절대 계획, 교회에 대한 절대 목표, 절대 계획, 우리 가정, 나에 대한 하나님의 절대 목표가 지금 이루어질 수 있도록 아버지여 나에게 복음이 이해되고 복음을 누릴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그러한 믿음의 고백을 하시는 우리 갈보리 가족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내일이면 추석이 이제 시작됩니다. 연휴가 시작됩니다. 영적 싸움 하시길 축복합니다. 우리는 이러한 문화, 이런 절기는요, 이런 세상 절기는요, 영적 싸움하는 시기예요. 가문 캠프의 시작이고요. 진정한 복음이 회복되는 시간표고요. 그리고 만약에 믿지 않는 가족들과 만날지언정 그들과 함께 진정한 예배가 드릴 수 있는 그런 시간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시간표, 그런 시간표 되시길 축복합니다. 혹시 환난 속에 핍박 속에 또 추석을 지낼 수도 있으실 겁니다. 하지만요, 그러한 가운데서 어떻게 하라고요? 두려워 말라. 환난을 두려워 말라. 내와 너와 함께 하겠다.
생명의 하늘의 생명, 생명의 면류관을 우리에게 예비해 두셨다는 겁니다. 절대 세상 것에 연연하지 않고 오늘도 영적 사실을 알고 영적인 부요를 누리는 모든 갈보리 교회 가족들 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진정한 현장에 있는 우리의 교회의 모습을 또한 보게 됩니다. 이러한 모습 속에서 진정한 교회의 가치를 찾게 하시고 진정한 교회의 삶으로 교회를 어떻게 섬기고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성도에게 말씀을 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드립니다. 진정한 믿음으로 진정한 헌신이 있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증거하는 절대로 우상의 속임에 빠지지 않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최고의 영광 돌리기를 원합니다. 증인되기를 원합니다. 그 현장에 지금 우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가는 현장마다 증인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